또 일 학년 후배들한테도 좀 물어봤는데 이제 입학 일 년 차가 돼가는 시점인데도 아, 언니 저 휴학할까 봐요. 편입 준비하려고 이런 얘기도 좀 많이 하는 걸 보면 이제 좀 떠나려고 준비를 하는 모습을 좀 더 많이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입학은 하되 중간에 그렇게 빠져나가게 되는 상황이 빚어지기도 하죠. 교수님은 어떻게 보십니까?
이천십사 년, 십오 년도에 국책사업을 한번 해서 예, 인문대학의 상황을 이제 파악할 일이 있었는데 그때 사학과의 경우에 백칠십 명 정도 됐어요.
네.
예.
재학 인원이.
어.
지금 구십 명이에요. 거의 한 반토막 난 셈인데 다른 학과들의 경우에는 그 이하로 지금 재학생 수가 뚝 떨어졌어요.
예. 음.
학생 수가 떨어진 만큼 또 이제 수업의 질도 떨어지는 게 같이 느껴져요. 그러면 이제 국립대의 지위마저도 이제 예전처럼 안정적이지 않다 그런 생각이 예, 들고 신입생 충원율은 이게 이거 하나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재학생 유지 충원율과 그 다음에 이제 취업률로 다 이게 연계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지금 총체적인 난국에 빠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아마 될 것 같습니다.
어. 예전 같지 않다. 어. 음. 네.
제가 십오 년 전에도 그 제가 이제 철학과 학생들 대상으로 수업을 해보면 철학과 학생들이 가장 선호하는 과가 따로 있어요.
어떤 과요?
전과라고. <laughs> 다른 과를 빨리 이렇게 가고 싶어 하는데 아마 그게 지금은 뭐 전과를 넘어서 아마 이렇게 전학까지도 이렇게
어.
네.
가고요. 뽑아놔도 계속 빠져나가는 추세나 뭐 어떡할 수 없는 것 같아요, 보니까.
음, 원론적인 얘기일 수도 있지만 학생들이 자꾸 수도권으로 빠지려고 하는 이런 현상에 대해서 그 원인을 좀 분석을 해보자면.
이게 아마 원인을 몰라서 모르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예.
워낙 오래전부터 나온 되게 유명한 말이 있잖아요. 이게 사람은 나면 서울로 보내고 <laughs> 또 말은 제주도로 보내라 뭐 이런 말이 있는데, 조선시대 때 같은 경우는 자기 지역을 떠나기 굉장히 힘든 사람 입장에서 보면 조금 더 넓은 안목, 조금 더 어떤 전국적인 방향을 생각해보는 것 뭐 이런 좋은 의미가 들어가 있겠지만, 과연 지금 이렇게 정보통신이 발달되어 있고 서울과 어떤 지방의 거리가 가까운데도 이 말이 계속 통용될 수 있는 이유는 도대체 뭘까? 이 문제는 이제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문제인데요. 사실은 이게 이제 대학 스스로가 자처한 거기도 하고 또 대학에 계신 선생님들도 조금 고민을 해보셔야 되는 게 취직 중심의 어떤 그 모든 정책들을 써왔고요. 그러다 보면 대학에 대한 평가는 어쨌든 취직이 잘 되는 게 중심으로 평가할 수밖에 없고 취업할 곳이 많은 곳이 가장 선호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갖고 있고요.
네.
이제 이런 문제들이 계속 그 지속되다 보니까 기업 내에서도 사실은 어느 대학 출신을 먼저 이렇게 선호하게 되고 또 그쪽 출신들이 자리 잡고 있으면서 그 대학 출신을 이렇게 당겨오는 음. 이런 모습들이 나중에 입사에서부터 승진까지 쭉 이어지는 이런 어떤 악순환 구조가 계속해서 만들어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지방대에 다 이렇게 책임을 물을 수 있는 문제는 분명히 아닌 것 같고요.
음.
이게 대학을 잘못 길러왔고 대학에 대한 인식을 잘못 만들었고 사회 구조가 여전히 그 학연이나 지연 중심으로 자꾸 만들어왔던 이런 문화가 사실 어른들에게 책임이 있고 그 고민들을 지금 이십 대 학생들이 계속 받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들이 좀 많죠.
예.
그래서 수도권 중심의 정책, 이거 어떻게 할 건지는 고민들이 처음부터 좀 이루어질 그럴 필요는 분명히 있다고 봐야죠. 예.
예.
청년들에게 다양한 기회와 경험을 제공하는 인프라가 수도권에 압도적으로 많기 때문에 청년들이 가는 것이죠. 청년들도 장기적으로는 서울이 주거 비용이 비싸서 좋은 여건 아니지만은 좀 배고파도 견딜 수 있는 이십 대 나이는 그걸 감수하고 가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저 이 부분을 꼭 짚어야 되는 게 지역사회의 문제가 있습니다. 과연 지방소멸 시대에 우리 지역대학이 얼마나 중요한지 과연 지역사회는 가르치고 있는가. 적어도 지방소멸 문제를 해결하는 지역사회의 기득권층, 엘리트층 또는 기성세대나 교육당국에서 과연 우리 지역대학에 대한 가치를 절실히 인지하고 그렇게 교육해야 하는가 했을 때는 전자가 좀 거시적인 부분이라면은 후자는 우리 지역사회가 좀 전환이 돼야 되는 부분이 있고, 어쨌건 갑자기 경북 북부가 서울이 될 수 없지만 우리 지역의 특성에 맞춰서 청년들에게 다양한 기회와 경험은 충분히 제공할 수 있는 여지들이 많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아직 도전할 게 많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예.